아, 수평 던지기도 저거 되게 빠르네. 야이, 진짜. 야, 저 각캔도 안 맞냐. 아무리 키가 작아도 그렇지. 아이, 진짜. 아이씨. 아이, 진짜, 이씨. 아, 드디어 이분이랑 게임을 하는구먼. 오, 새로운 B등급이 계시네. 오, 어떤 캐릭을 하시려나 그러지? 캐릭을 바꾸시면 또 쉽게 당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아, <laughs> 아니, 할아버지 뭐야. 아, 할아버지 불안한데? <laughs> 아이, 진짜. 아, 아이씨. 아니, 진짜. 그렇지. 좋아, 좋아. 아이씨. <laughs> 아이, 기다릴걸. 아이, 기다릴걸, 그냥. 씨. 그냥 도망갈걸. 아이. 아, 아이, 진짜. 아, 뭐야, 이거 자꾸. 얘들 다 나왔어. 아, 할아버지 이상하네. 아니, 피장이 뭐야. 아니, 아직. 지금 원래 클래시로 하셨지?
그렇지. 아유, 뭐야, 뭐야. 그렇지. 나이스 타. 나이스! 아. 아이, 캐릭을 바꾸면 또 이렇게, 어? 기대가 넘어가는 겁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내 바이트가 있다. 기 없는 고로는 무섭지 않지. 떨어져, 떨어져. 그렇지. 자연스럽다. 와우씨, 와우씨, 뭐야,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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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그렇지. 아우. 아, 좋아, 좋아. 장풍료가 나오셔야지, 장풍료가 이번에. 당황하셨군요. <laughs> 당황하셨어. 아, 뭔가 할아버지가 변수야, 저게. 아. 그렇지, 좋아. 기세 넘어왔어. 에이, 무서워, 씨. 아, 그것도 안 맞네. 그렇지. 아, 좋다. 야, 좋아, 좋아. 야, 오늘 복수전 제대로 간다.
아, 이 할아버지 캐릭 진짜. 아니, 또 자꾸 손, 저 맞, 자꾸 손, 팔에 맞아. 야, 이씨. 오, 뭐야, 뭐야. 아헤이. 아, 할아버지가 키가 작아가지고, 아, 공격이 잘 안 들어가. 아, 수평 던지기도 저 되게 빠르네. 야, 이 진짜. 아, 환장하겠네, 진짜. 아, 진짜 안 맞아. 아, 맞아요, 맞아요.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할아버지 저거, 씨. 안 맞아. 환장하겠네, 진짜. 가자, 가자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고로는 좀 무섭다. 기 있어가지고. 이번 고로는 살짝 무섭네. 오씨. 기 있는 고로 무서워. 나이스! 진짜 질수 없다. 아, 나 이런 초필살기 뗄 때마다 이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, 아이씨. 아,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아, 속상하네, 진짜. 아, 근데 진짜 잡기 진짜 잘 쓰시네. 와. 아, 나 다 잡은 건데. 아, 이러면 또 기세가 넘어가지고 또, 아.
야, 잡기 진짜 기가 막히게 친다, 진짜. 와. 에헤이. 아이, 뭐야. 아이고야. 야, 저게 왜 맞는 거야? 참나, 씨. 아이, 그냥 지르는 것 같으면 저 다 맞았네. 아, 진짜. 아, 저거 진짜. 아, 이게 플레이 자체가 되게 뭔가, 아, 거리 두는 플레이라 되게 까다롭네. 아. 아우. 야야야, 야, 저게 하단에 막힌다고? 아, 미쳤네, 이거. 아이, 진짜 환장하겠네, 이거. 그렇지. 아이. 그렇지. 야, 이씨, 왜 후딜이 안 들어가. 진짜. 아이, 한 번씩 밀리, 아, 이거 진짜 난리네. 아이씨. 아이, 고르가 먼저 나온데, 이번엔 또? 정해져 있는 엔딩인가요? 아, 완전 하건데, 진짜. 우후. 아이, 야야야. 아, 저 잡기가 진짜. 아, 진짜 사기야, 저거. 고르 저 사기 같은 진짜. 아이, 차.
아, <laughs> 정말. 아, 저거 확 장나네, 확 장나. 야, 이씨. 야, 저걸 그냥 막, 쿨이만 다 맞나봐. 아우. 야, 가자, 가자! 아이, 안 맞아, 저게. 아, 저기 키 작아가지고 저거 진짜. 어째. 가자, 가자. 2대2 가자. 이번에 이겨야 된다. 아. 쉽게, 구석에서 쉽게 보내드릴 수 없지. 나오셨네, 근데? 야, 저걸 그렇게 맞추신다고. 아니, 아직 할만해. 할만해, 할만해. 아이씨, 저기 자꾸 지르는 거에 왜 맞냐고. 오, 까다로워. 그렇지. 나이스. 좋다, 좋다. 아, 좋아, 좋아. 아이, 이제 클리오가 빠져가지고 뭐. 아이, 힘 빠진 상황이라, 아, 좀 아쉽긴 하네. 야, 야, 내 메인 캐릭터 다 뺐어.
아, 잡기 하나는 진짜, 어우. 야, 진짜, 잡기는 진짜 걸리신다. 그렇지, 좋아, 좋아. 아이, 얼른 본 캐릭들 데리고 오세요. 아이. 부캐는 안 됩니다. 쉽지 않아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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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각캔도 안 맞냐. 아무리 키가 작아도 그렇지. 아이, 진짜. 아이, 할아버지 진짜. 아, 지금 뭐 환장하겠네. 아유. <laughs> 아, 정말. 아, 저 진짜, 저 어포 같은 거야? 아, 저 출장 던지 저거. 그렇지. 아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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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씨. 아, 그렇게 또 맞았어. 아, 정말 속상하네. 아, 저 할아버지 캐릭이 너무 안 맞아. 막, 씨. 아, 키가 작아가지고 정말, 씨. 아, 체먹에도 그렇고, 아유. 저 할아버지한테 되게 당하네, 계속. 아.
아, 뭔가 되게 늦게, 뭐야, 콤보 뜨는 것 같은데 다 맞네? 안 끊기고. 아니, 뭐야. 한잔 하겠다. 아이, 진짜. 아이씨, 아. 아, 이거 한 번 말리니까 계속 말리네. 아이씨. 아, 이래서 이 게임은 기세라니까. 야, 지금 안 끝나, 저거. 아우, 정말. 오케이. 아, 근데, 아, 저 할아버지가 문제네. 아이씨. 아이, 진짜, 이씨. <laughs> 아, 정말, 씨. 아, 진짜. 아, 정말. 오케이. 야, 어떻게 고르까지 끌고 왔어. 야, 이겨보자. 역전해보자. <laughs> 아, 정말 그지 같구먼. 아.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아유, 저거, 씨.
아이씨, 뭐야. 아, 저 진짜 저 혓바닥 저거 그냥. 아유, 정말. 어, 뭐야, 뭐야. 나 죽은 줄 알았지? <laughs> 아이씨. 아이, 뭐야. 오케이. 가봅시다.
오케이.
아, 짧아, 짧아. 야, 뭐 쟤는 뒤에 있는 게 맞냐. 오케이, 좋아. 아이씨. 오케이. 야, 한 개 또 따자. 좋아, 가자.
오케이.
갑시다, 갑시다. 오케이, 좋다. 한 번 더. 나이스! 오케이, 오케이. 역시 게임 기세요. 어? 이렇게 한번 좀 밀어붙여야지. 자꾸 이상한 캐릭 하나씩 고르시네. 아니, 설마 저도 클래식으로 고르신 거 아니겠지? <laughs> 아, 이제 할아버지가 1번이야, 이제. 아, 참. 아, 진짜.
아우. 아유. 아, 키 작은 할아버지 정말 속상하네 진짜. 아이씨. 야, 이씨. 아이, 진짜. 그렇지. 아유, 정말. 아우, 짧어. 야, 진짜 사기다, 사기, 이거 진짜. 야, 진짜, 야, 진짜 클래식로네? 클래식로네? 아, 저거 왜 써? 아니네, 클래식로 아니었네? 어허. 아이, 그 기술. 아이, 기술 자꾸 못 넣어. 야, 가자, 역전 가자. 역전 갑시다. 할 수 있다. 아이씨. 에이. 에이, 그냥 살짝 피해볼 거라. 에이, 수고하셨습니다. 에이. 할아버지 캐릭이 상당히 힘드네요.